안녕하세요. 그들은 왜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는가? 그들은 왜 부동산 폭정을 하는가? 그들은 왜 천도로 세종시 땅 투기를 하는가? 그들은 왜 북한에 못 퍼져 걸신 들린 사람 같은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천도교 심판 민주주의 민족전선은 남로당과 문화건설본부로 연합 세력이고, 그리고 천도교 청우당 남한 세력입니다. 천도교 교권파라고 논하죠. 이승만에 의해서 천도교 청우당 해산당하고 많은 세력이 월북하고, 그래서 북한 천도교 청우당이 천도교 세력의 핵심이 됐는데 남한의 종교통일전선 공작합니다. 이 문제, 이들의 돌아가고 싶은 시간이 강만길에 의해서는 통일민족국가 수립운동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제일 어리둥절해야 하는 게 통일민족국가란 말이 무슨 소린가. 예. 결국 이제 어리둥절 30년 만에, 20몇 년 만에 의미를 풀었습니다. 중국 맥락입니다. 중국! 그러니까 특정 씨족이 권력을 독점한다는 거가 통일이란 상상세계다. 특정 씨족이 권력을 독점한다는 것 자체가 통일이란 상상세계다. 그래서 기존 왕조를 무너뜨리는 후천개벽 신앙, 기존 통일신라를 무너뜨리는 후백제 건국, 그리고 레닌의 이중권력의 구체적 붕괴. 이게 세 개가 접변되는 게 좌파 권력의 핵심이죠. 호남 천도교 교권파, 즉 이승만 정부에 해소당한 천도교 청우당 세력이자 지도자가 월북하고 북한 청우당 세력이 대남 공작하면서 종북 세력의 기원을 이룬 세력이 기존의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붕괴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공산당 언어를 쓰면 국민대중이 눈치를 챌까봐, 참 예전에 머리 나쁜 좌파들 계급주의 언어 막 써서 참 반공하기 쉬웠는데, 요즘 반공 논객들은 암호를 좌파들이 전부 쓰니까, 특히 중국학에 대해서는 아주 잘 알아야지 전부 용어를 바꿔 쓰잖아, 계급주의 표현을. 그래서 요즘 좌파들은 맹자를 많이 쓰더라고요. 아는 체 하면서도 결국 써먹는 것만 써. 계급주의하고 맞는 부분이 몇 부분이 있고, 그게 다 논문으로 이미 나오고 그러니까 써먹는 것만 자꾸 써먹고, 마치 예.
그래서 통일은 특정 씨족의 권력 주권자가 전 영토의 봉건적 지배를 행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특정 씨족 중심으로 그 친하냐 아니냐 나누는 거는 히틀러의 나치 투쟁하고 너무 똑같아. 근데 나치 투쟁이 전 유럽 사회에서, 전 사회, 지구 사회에서 나쁘다 하는 거는 유럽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이수근이 164가 작다라는 의미가 고정된 게 아니라 그 뒤에 박정현 맥락이 있으면 크다잖아요. 다시 말해서 히틀러도 중국 가면은 시진핑이야, 시진핑. 히틀러가 유럽이니까 개새끼지. 이해가 가시죠? 시진핑, 뭐냐죠. 시진핑도 시진핑을 좋아하는 세력이 생긴다는 거는 유럽 사회에서 히틀러 좋아하는 세력이 생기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결과적으로. 왜 건국을 부정하느냐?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연방제 세우려고. 왜 천도를 하고 세종시 땅 투기하느냐? 천도 자체가 기존 왕조 망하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정감록 포함된 거예요. 어르신들, 특히 좌파 어르신들, 아이 야부리치지 마. 이제 정감록 다 번역됐어. 한문이라고 뭐 이해 못해? 한글로 번역도 되고 해설 논문도 수두룩해. 왜 부동산 폭정하는가? 국민들에게 북한식 제도의 위법적 적응 훈련. 기존 국가를 무너뜨리는 실실익. 국민이 얼마가 죽든 말든 그건 신경 안 쓰고, 원래 그 중국 민족에겐 다 그런 식이니까 자기들 씨족에서 귀족들이 대대손손 세금 빨아먹는 귀족이 된다. 우리만 빼놓고 어서 망해라. 특정한 이들 빼고 다 망하는 세계, 민주통일의 세계. 참 잔인하죠. 이 모든 것은 독일의 해방신학자 몰트만의 큰 사기 때문에 나타났다. 전 세계 민중신학이 독일의 정치신학 같다고 쓰는 책을 그 논문을 제출했는데 그게 전부 사기야, 사기. 기독교가 맹자의 역성혁명이나 그와 연관된 후천개벽 종교를 덮어씌우는 것은 아니죠. 그건 하나님을 속이는 범죄행위죠. 군사정권 혁명정부가 영원 유지한다고 생각하면은 결국은 하나하나 증명 책임인데, 증명을 하다 보면은 결국 그 좌파의 신원보증 쓴 사람 몰트만 당신 말이야, 당신. 그 다음에 그 당신 부하들 WCC 지도부 사기를 쳤어.
WCC가 쓴 유럽 대상으로 한 그 자체가 미국 기준으로 나쁘다 하는 신학, 그 지역마다 신학 싸움 그거는 하고 싶지 않은데, 당신들이 한국에 개입한 거 사기야, 사기. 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 사이에 좌파 기독교가 는 반공이 반유대주의다. 그러니까 지들이 유대인이다. 이것도 사기예요. 그런 논문 찾아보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같이 하나하나 다 찾아가면서 논문을 다 읽어가면서 30년 가깝게 증명을 하는 사람이 없어서 아무런 지원도 없고 박수 쳐준 사람이 없는데도 증명을 한 사람이 저뿐이니까 그렇게 해왔는데, 유대인이 상업을 독점하고 거기에 대한 게르만족의 시기 질시가 반유대주의 기원인데, 반공은 거의 왜 너네가 왕조 무너뜨리듯이 멀쩡히 잘 사는 대한민국 망하게 하려고 하잖아. 그러니까 규제되는 거지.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 여러분, 전 세계 그 어떤 국민이 지 사는 나라 망하게 하겠다는데 경계심 안 갖나? 몰트만 당신 말이야. 당신 그러면 안 돼. 2015년 안팎까지도 신학대학교에서는 중국의 천년왕국 종말론에 연결되는 신종교를 유대교라고 구라를 치는 논문이 작성됐고, 일간 베스트 저장소 전개에도 그런 구라를 치는 게 나왔죠. 그런데 중국 문명은 조상신 신앙이고, 유불선으로 가도 조상신 신앙입니다. 유목민족은 천신 신앙으로 완전히 다르죠. 조상숭배 정신이 과도하게 투철한 좌파는 언제나 중국적이지 유대적인 적이 없었어요. 그런 적 자체가 없어. 서로마 지대는 개신교 카톨릭 지대로 교황의 지배가 큰 영향을 주었고, 동로마 지대는 동방정교 지대로 로마 황제의 지배가 큰 영향을 주었는데, 여기서 유럽사에서는 전체적으로 서로마 지대의 그 지배 영향을 형성했고, 카톨릭이 대체 귀족 종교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영향권의 개신교까지 이게 귀족 종교다 하는 민중의 적개감이 있었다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게 우리 한국 사회에 어디 있어?
동로마 서로마 사회에서 그게 아니라 완전히 중화민족적인 오랑키몰이잖아. 17, 18세기 그 개신교 적개감 딱 그거. 중국의 4대 종속적 상태를 이상향으로 보는 양반 가문 연합 위에서 동학이 나왔고, 동학이 패배한 이후에 만주 소련 접경지대 가고 레닌의 공작금 받고, 그래서 레닌의 돈 받아 먹은 만큼 돈값 해야지 의리주의. 그래서 소련 군정 그렇게 그것이 확대되기를 기대하고, 근데 거기서 탄압받고 빡치고, 그래서 쭉 현재까지 이어진 거죠. 서방교회 동방교회 이분법이 한국의 실제한 거 자체가 아니고, 개신교 신앙을 가진 일반 국민과 개신교 신앙인 적이 없는데 도구적으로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는 그런 귀족의 대립이 있었죠. 그러니까 몰트만 당신은 그 귀족 지원한 거야. 정말로 친일 판 단죄된 지 오래다. 지금의 친일 논쟁은 친중 친소 성향의 호남 천도교 청우당 잔존파들이 자기들이 뼛속까지 중국혼에 길든 것을 감추기 위해 해석한 형태다. 일반인은 결국 90%의 일반인은 조상 숭배할 조상이 없어. 다 좌파 당신들이 더 잘할 거야. 그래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신뢰하는데, 근데 친중이나 친소 양반을 가진 사람들은 그런 양반과 직속 노비들은 그냥 노예로 살기 싫어서 서방사회 질서로서 차용한 헌법을 좋아하는 게, 일본이 번역한 걸 들였네? 서방 문화를 좋아하는 새끼는 누구? 친일파. 이런 식으로 간 거 아니야. 당신들이 좌파들이 번역한 거, 일본이 또 일제 말기에 히틀러 파시즘 문화 연장선상에서 그 소련에 반대하는 그런 전선으로 하는 표현들을 흘렸고, 그 표현들이 반공 세력이 좀 이어서 쓴다고 친일파다. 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 다시 말해서 번역어로 예를 들어서 그런 법치주의라고 말할 때 법이 부처님 그 진리로 말했다면은 법치주의자는 불교 신자냐? 아니잖아. 이렇게 말하는 게.
그 좌파 기독교는, 기독교라고 불러주기도 뭐해. 이 태양광 사태. 실질적으로 유럽 사람들이 생각하는 한국 좌파는 동방정교회식의 신앙으로 이런 태양광 사태가 나는 것 자체가 상상을 못하지. 근데 그 호남 천도교는 개신교를 도구적으로 사용해서 유럽을 백으로만 사용한 거야. 그래서 여건이 대주지 않는데 그 동성애도 실제로 못 느끼면서, 박원순이 또 기독교도 아니잖아. 기독교도 아닌데 기독교인 척하면서 그 동성애 강조하면서 그 유럽 좌파 소련 그 동성애 그 잔치에서 꼭 소련 깃발도 나오고 동구권에 충성 맹세하려고 백으로 쓰려고 그러다가 이거 대참사난 거 아니에요, 이게. 이건 사기예요, 사기. 이건 책임을 져야 돼. 책임을 추궁, 이번 태양광 사태 책임 추궁하기 위해서도 몰트만과 WCC의 사기죄 민형사 고발이 모두 전부 첫 출발이야. 좌파 개신교단 전체가 이상하다. 이것도 잘 문제가 되죠. 그리스도 중심이냐 아니냐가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런데 다수파가 이상한 게 맞아요. 다수파가 이상하지 않다고 볼 수도 없죠. 몰트만이 여기에 이용됐고요. 이를 알면서 그랬다면은 통정행위 성립으로 사기죄인데 일단은 알면서 그랬다고. 최근에는 분명히 알긴 알아요. 근데 언제부터 알았는지. 좌우지간 통정 그 사기죄 성립은 거의 전 세계 어느 법정이나 200% 됩니다. 과거의 교파 교단 문제는 그 ICCC 성향의 그 교회에서 그 민중신학의 제일 그 권력자가 그 임시정부에 그 레닌하고 직속 연결된 이동휘하고 직계라고, 이동휘하고 직계가 WCC 가입했네, WCC는 좌파네, 이런 식으로 갔는데 저는 이거는 좀 옳지 않다고 봅니다. 새로 제안하는 구분법은 기독교냐 아니냐, 이게 전 세계에서 다 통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좌파 교단의 지지층에서 세계에서 절대 다수를 그들에서 떼어내야 됩니다. 난세의 영웅 운운한 종교 상징에 교회말 씌운다고 교회도 기독교 되는 거 아닙니다. 씨족신앙의 영웅신앙은 곧 기독교 기준에서 끔찍한 인본주의입니다.
군사정권 때 설교들 다 어땠나요? 6.25 전쟁이 인본주의의 그의 산물이다. 그거에 반대로 가야 평화가 온다. 근데 반대로 가지도 않으면서 지금 현재 한국교회에서는 난세 영웅 이런 식의 그 코드에 가서 무당신앙적으로 뭐 평화가 온다 이렇게 헛소리를 하고 있죠. 캘빈주의적인 신앙에서의 회개, 그것의 한국적 적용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중공의 당성 당파성 구형이 아우슈비츠의 구현입니다. 과거에 70년대, 80년대 선우희 선생, 김동리 그 소설가, 서정주 시인 이런 분들이 반공 앞섰을 때 당성이 공산당의 그 폭력성의 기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지금 그 90년 이전에 나온 반공서적 아무거나 들춰보십시오. 근데 저는 그 논리를 요즘 문화사, 미시사 좋아하잖아요. 그 패러다임으로 재해석한 거죠. 그래서 중공의 당성 당파성 구현이 유럽 사회로 치면은 아우슈비츠다. 그래서 그 시진핑하고 손잡는 거는 아우슈비츠 수출 관계하고요. 아우슈비츠가 우리만 아니면 돼! 이런 식의 가는 거죠. 이 모든 만악의 기원이 조상숭배에서 시작합니다. 우상숭배에서 기원한다고 볼 수도 있죠. 통일담론은 철저한 허구였습니다. 전라도 귀족이 자자손손 꿀 빠는 시스템이 민주통일입니다. 뭐 반대편에 그 전라도 귀족이 꿀 빠는 시스템을 크게 키우고서 간간히 실증 나면은 그 영남 신종교가 한다고 말하면서도 그 자유통일 담론 세우면서도 그 대부분은 또 전라도 그 천도교 세우죠. 어느 쪽으로나 전라도 천도교가 이기는 이런 식의 상황에서는 답은 뻔하잖아요. 신종교로 가는 후천개벽 신앙 그 자체가 위험한 그 문제가 있다. 그 자체를 후원하는 WCC가 당신 말이야 기독교 조직인데 뭐 기독교인 박해하고 신종교 지원하고 그래. 사기 쳤잖아. 죄값 받아야지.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서방사회가 좌파 독재에 개입을 할 수 있을까? 도울 의무 그런 것 자체가 없어요. 중국 역병 이후에 다 자국 중심이야. 각자 지 나라만 신경 쓰고 다른 나라 아이씨 니네 알아서 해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근데 분명히 이미 연관된 게 있어요. 김대중, 그러니까 반공 세력에서 권력을 뺏어서 김대중 세력에 몰아준 그 세력이 세계교회협의회예요. 근데 그들이 책임을 져야만 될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 한두 개가 아니야. 가장 근본적으로 몰트만의 그 전 세계에 출판된 저작이 전부 사기 선교 혐의가 뚜렷하죠. 근데 그 몰트만만 그 정죄되는 게 아니지. 문제는 그 공동 불법 행위로 소송하면은 결국 제일 윗머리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사실 그 죄악은 다 연결됐죠. 통전적 기독교는 기독교 윤리 문제가 수반됩니다. 그런데 모든 문제는 왜 발생됐냐? WCC를 백으로만 생각했어. 실제는 다른 신앙이야. 실제는 다른 신앙이었다고. 그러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지. 조선조에는 원래 그랬어 라는 인식으로 덮는 거 꼴도 보기 싫어가지고 조선조 희구 감정을 중국의 4대 종속 그리워하는 중국적 가치로 저는 불러야 한다고 봅니다. 결국 모든 문제가 어디서 기억을 하냐. 그 양반 사대부 정서가 계속 남아있는 거죠. 김원웅 같은 경우에서 김원웅 같은 경우에서는 뭐 개인적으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도 속심지를 굳건히 친중 친소의 입장을 지켰다. 그러면서 그 친중 친소의 입장을 밝히는 사대부로 대단하다. 춘추 의리 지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본적으로 세계교회협의회 WCC 거기에 춘추 의리가 뭐냐? 히틀러 나이 투쟁하고 똑같은 거 아니냐? 왜 이걸 수출해? WCC 말이야. 아우슈비츠가 니네만 아니면 다 되는 거야? 이렇게 주장하면서 그 과거부터 지금까지 민중신학이 거기 제출한 문서 전부 무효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전부 무효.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